이야, 구독자 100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자 100명 달성했습니다. 모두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또 저 놀리신다고 탈퇴했다가 다시 또 들어오시고 99명 만드시면 아니 되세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완두콩을 첫 수확했어요. 옹골옹골하게 너무 예쁘죠? 이 예쁜 것만큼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게요.
이야, 한 완두콩에 8개가 열렸네요. 농사 처음 지어봐가지고 이렇게 너무 매끄리하이. 이보세요. 아우, 너무 너무 예뻐요. 첫 수확을 했거든요. 밥 넣어서 이렇게 뭐 이제 밥을 해볼 겁니다. 너무 예쁘다, 너무 예쁘다. 이 기쁨은 진짜 내가 농사를 지었을 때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인 것 같아요. 우와, 너무 예쁘다.